잠깐만.
아씨, 대박이다, 진짜.
야, 개 빠른데?
개빠른데?
<laughs> 이거 자동차다, 야, 자동차야.
왜 이렇게 빠르지? 안 돼!
<laughs> 아!
이게 급정 갈 데 없냐?
그러니까 급정지를 하면 안 돼.
나 트림.
아, 우유 놓고 왔어.
뭘?
<laughs> 우유 놓고 왔어, 우유.
아, 우유.
<laughs> 야, 파일럿이 우유 놓고 왔다가 가면 어떡해. <laughs> 인기쟁이야, 인기쟁이.
아, 나와요, 운전하게.
<laughs>
나와. 아, 찍지 마요. 아, 참, 사람들.
오케이. 쭉 가봐요.
네. 아, 일단 트림 맞춰야 돼, 이거.
지금 맞아?
맞는 건지 모르겠어.
어씨, 촬영도 어렵다.